자, 로그 부등식 두 번째고요. 진수에 로그가 있는 것부터 볼게요. 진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는 두 가지 케이스로 풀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진수 조건으로 먼저 범위를 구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요. 자, 로그로 정리 후에 범위를 구해야 되고 그 구한 두 개의 범위를 연립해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예를 통해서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 친구의 x값의 범위를 한번 구해, 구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첫 번째 먼저 뭐부터 할 거냐? 진수 조건으로 시작할 겁니다. 자, 진수 조건을 딱 보면요. 자, 로그 삼의 x가 영보다 커야 하는 거겠죠. 그리고 당연하게 여기에서 이 x가 양수인 것은 이 로그 자체의 정의에 필요한 거죠. 자, 그러면 이 영이라는 건 사실 우리가 뭐랑 같다? 로그 삼의 일과 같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얘가 증가죠. 증가니까 부등호 그대로 가져와서 x는 일보다 크다라는 걸 진수 조건에서 x값 범위 하나 구할 수 있겠어요. 자, 다음 두 번째요. 자, 로그로 정리해서 한번 관찰해 볼게요. 일단은 로그로 똑같이 밑을 맞춰야 되니까 로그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오른 우변에 있던 마이너스 일을 로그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제곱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때 잘 보세요. 얘네들이 지금 뭐죠? 감소기 때문에 부등호 반대로 해서 이렇게 식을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마이너스 일을 반영해 보면 어떻게 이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근데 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로그 삼의 삼의 제곱과 같은 거니까 결국 x가 요거 증가죠. 증가니까 그대로 해서 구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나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둘을 연립하게 되면 따라서 x는 일보다는 크고 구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수의 로그가 있고 어, 그런 부등식을 풀 때는 일단 먼저 진수 조건으로 범위를 먼저 구해놓고 그 다음에 로그로 정리한 이후에 우리가 구하면 된다. 그런데 이렇게 부등호, 부등호를 우리가 챙겨볼 때, 부등호를 챙길 때, 자, 지금 진수를 부등식으로 바꿔줄 때는 증가 감소를 꼭, 꼭 확인해 줘야 한다. 얘는 감소기 때문에 어떻게 부등호 반대했던 거 잊지 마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유형이요. 자, 지수에 로그가 있는 부등식, 로그 부등식 한번 다뤄볼게요. 자, 원리는 이렇게 심플하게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 된다라고 쉽게 얘기하겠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는 우리가 로그 방정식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다 집어넣어야지만 로그, 지수의 로그에 있는 유형을 풀 수가 있겠어요. 자, 준비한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주어진 범위를 풀어야 되는데 지금 지수가 요 덩어리 전체가 지금 지수예요. 얘 덩어리 다 지수. 이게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일단 양변에 로그를 취하는 건데 아마 여러분들이 이 양변의 로그를 취할 때 이렇게 할 겁니다. 어, 위에 이거 밑이 얼마죠? 밑이 자 얼마? 이분의 일인 로그를 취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쓰겠죠. 로그 그러면 이분의 일, 로그 이분의 일이겠죠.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요는 그대로 우리가 요 부분, 요 부분 전체는 그대로 이분의 일에 x 해놓고 여기 이제 가로하고 여기 이제 지수 덩어리를 쓸 건데 얘를 쓸 건데 이 친구를 앞으로 던지는 것까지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그대로 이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데 이 자체가 우리가 이거 역수 반영하면 이분의 일 되어서 사가 된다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이 양변에 지금 뭘 했죠? 밑이 이분의 일인 로그를 취했습니다. 즉 감소이므로 부등호가 어떻게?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 부등호 그대로 갖고 오면 틀리고요. 부등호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반대로 바뀌어야 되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밑이 이분의 일인 것으로 양변의 로그를 취했을 때 부담스럽다면 밑을 무엇으로 바꿔도 괜찮다? 이로 바꿔도 괜찮긴 한데 어, 그럴 때 많이 헷갈릴 거니까요. 일단은 우리가 어, 내가 감소인 로그를 양변에 취했을 때는 부등호도 어떻게 반대된다. 어, 반대해야 되는데 그대로 썼네요. 반대인데 반대로 얘기해놓고 그대로 썼죠. 그래서 반대. 부등호가 반대되어야 한다. 부등호 반대라는 꼭 잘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이 친구 앞으로 던져봤더니 던지면 로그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입니다. 어, 어떤 친구도 선생님 마이너스 이까지 혹시 진수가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고요. 진수였다면 여기 가로가 있었을 거예요. 진수가 아니기 때문에 있는 거고요. 이 친구 얘를 생각해보면 얘는 로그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이죠. 에 이분의 일 되고 플러스 로그 이분의 일에 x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얘는 우리가 얼마다 일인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는 그냥 일이라고 바로 쓸게요. 자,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얘 반영했더니 이분의 일 되면서 얘 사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이 친구는 지금 로그 꼴이 반복되는 녀석이니까 치환해야겠죠. t는 로그 이분의 일의 x라고 이렇게 치환할 거고 이때 진수 범위도 x는 어떻게 영보다 크다라는 거 살짝 우리가 확인해 놓고요. 그러면 얘는 t 마이너스 이에 t 플러스 일 그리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전개해봤더니 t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인데 마이너스 이인데 요 사까지 이항하면 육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친구 인수분해 마저 해보니까 삼, 이 마이너스 플러스 되는 거니까요. 아 했더니 사이 값이죠. 그래서 숫자 마이너스 이하고 삼 사이에 뭐가 있다? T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t는 뭐였죠? 로그 이분의 일의 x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 친구 우리가 맞춰서 양변의 로그까지 취해 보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얘는 로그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렇게 로그 이분의 일에 x는 그대로 있고요. 얘는 로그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에 세제곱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 친구는 뭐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다? X가 지금 보면 역수 반영하니까 이가 되고 제곱했더니 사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얘는 그대로 팔분의 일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부등호는 누가 봐도 사가 더 크니까 이렇게. 자, 보세요. 원래 있는 이 친구의 부등호는 이렇게 생겼었죠. 근데 지금 부등호가 어떻게 반대가 되죠. 왜 반대가 되었을까요? 밑이 감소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로그 부등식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대부분 뭐 때문에 틀리냐? 자, 양변에 로그를 취할 때 만약에 감소라면 부등호 반대라는 거. 자, 양변에 우리가 이 로그를 풀 때 감소라면 부등호가 어떻게? 반대라는 거. 밑이 감소이면 부등호가 반대라는 거. 이것 때문에 많이 틀리니까요. 이 부분 잘 고려해서 천천히 생각하셔야 되고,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운 모든 걸, 모든 걸 다 쏟아부어야지 정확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 끝!